구독 안 한 어둠의 개구리들 구독 꼭 눌러주세요. 고고! 안녕하세요, 북마녀 편집장입니다. 오늘은 이 동네에서 웹소설 시장에서 너무나 자주 이야기하는 인생 이 회차에 관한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회귀, 빙의, 환생, 소위 회빙환으로 불리는 이 웹소설 기본 키워드, 웹소설을 꽤 읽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회귀, 빙의, 환생. 이 키워드는 서로 다른 개념이지만 전부 인생 이 회차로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실패하거나 망가진 삶을 다시 살거나 새롭게 살아서 해피엔딩으로 나아가는 내용이죠. 그런데 장르소설 전체를 생각하면 이런 스토리 흐름도 있어요. 어떤 계기로 인해 나의 현재와 나의 과거를 왔다 갔다 한다거나, 아니면 나의 현재와 아예 무슨 조선시대를 왔다 갔다 한다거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이 있습니다. 나의 현재, 그리고 또 다른 세상의 현재. 평행이론보다는 평행우주론에 가까운 설정이죠. 도플갱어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이거는 세계관 짜기 나름입니다. 내가 그 또 다른 세상으로 넘어갈 수 있다면 같지만 다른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죠. 이렇게 두 개의 세상이 존재하는데 한 번만 넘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자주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면, 그리고 나의 내 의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면 정말 소중한 기회가 되겠죠. 이런 스토리에서는 매개체 혹은 입구 설정이 필요합니다. 무엇을 통해, 어디를 통해 어떤 행동으로 넘어갈 수 있는가, 그리고 언제 왔다 갔다 할지 여러분이 정해야 합니다. 어떤 타이밍에 어떤 계기로 넘어갈 수 있는가. 솔직히 말해서 자고 일어나면 다른 세상으로 넘어갈 수 있다. 아침마다 다른 세상으로 넘어가는 거죠. 이 설정은 그렇게 재미있진 않아요. 중요한 타이밍일 때, 급박한 상황일 때 넘어가도록 스토리 라인을 짜는 게, 장면을 만드는 게 훨씬 더 이 소재를 드라마틱하게 흥미롭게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야만 합니다. 왜? 반복적인 장면을 피하기 위해서. 왜 반복적인 장면을 피해야 하죠? 지루하니까. 댓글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달아주세요. 두 개의 세상이 있다면 당신은 어느 쪽을 택할 것인가? 방금 제가 얘기한 걸 그대로 활용한 책을 소개할게요. 거울살인이라는 소설입니다. 이 작품의 작가는 여러분이 아주 잘 아시는 분입니다. 아마 제 채널을 보시는 구독자님들 중에 많은 분들이 지난 오월 이공이일 웹소설 창작 특강 온라인 강의 들으셨을 거예요. 그 특강에 저도 <laughs> 소개되어서 강의를 했었죠. 그 진행을 맡으셨던 천지혜 작가님의 신작이에요.
이분은 웹소설 쪽에서 자리를 잡으신 작가님이고 금혼령, 조선혼인금지령이 동명 웹툰으로도 나왔습니다. 다만 오늘 얘기하는 거울 살인, 요 소설은 명확하게 현재 웹소설 시장의 메이저 장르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아요. 미스터리물이거든요. 스토리 장르도 그렇고 이렇게 짧아요. 이렇게 콤팩트한 크기예요. 그래서 후루룩 읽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조금 당황했던 점, 저는 천지 작가님의 웹소설 쪽 작품들을 알고 있단 말이죠. 전반적으로 밝은 편이고 로코에 가까운 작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거울살인이 몹시 생소하고 이질적인 느낌이었어요. 무슨 말이냐? 거울살인은 아주 딥하고 어두운 감정이 그대로 농축되어 있습니다. 어떤 의미로는 웹소설 쪽에서 말하는 피폐물에 가까운 흐름이에요. 이 스토리에서 거울은 매개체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매개체가 필요하다고. 양쪽 세상, 두 개의 현실을 오가는 문이, 이 문이 거울입니다. 주인공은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살인을 저지르게 되는데요. 주인공이 죽인 사람은 가정폭력범인 의붓 아버지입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죽일 만한 수준의 <laughs> 놈이지만 어쨌든 살인은 죄죠. 이 심각한 상황에서 현관 쪽 거울이 다른 세상을 비춰줍니다. 판타지 소재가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거울 속 저편도 특별히 다르지 않아. 좌우 반전만 있고 이곳과 똑같은 세상입니다. 저쪽으로 가면 내가 의붓 아버지를 안 죽일 수 있는가? 내 배에 들어있는 아이가 안 죽을 수 있는가? 주인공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든 벗어나려고 노력합니다. 더 좋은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아니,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나에게 선택지가 두 개 있다. A와 B. 어느 쪽이 더 행복한 결말로 갈 수 있을까? 어쩌면 이건 소설을 쓰는 모든 작가들의 고민일 수 있습니다. 주인공을 이쪽으로 가게 만들까? 저쪽으로 가게 만들까? 어느 쪽으로 가게 해야 더 재미있을까? 이 과정을 보다 보면 옛날 인기 예능 프로그램이었죠. 이휘재 인생극장도 떠오릅니다. 이거 알면 이제 라떼 인증 손들어. 그리하여 저 세상으로 넘어가서 다른 선택을 했어. 그런데 저쪽에서 흘러가는 상황도 딱히 아름답진 않아. 그럼 다시 이쪽으로 넘어와. 이렇게 주인공의 고군분투가 계속 이어집니다. 읽다 보면 점점 어지러워져요. 머릿속이 번잡해져. 어느 쪽 세상이 진짜였더라? 어느 쪽 세상이 더 나은 거지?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재미도 있는 작품입니다. 참고로 거울살인은 한국콘텐츠진흥원의 콘텐츠 창의 인재 동반사업 사업화 지원을 받은 작품입니다.
요 몇 년 사이에, 특히 작년, 올해 사이에 눈에 보이는 변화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웹소설 작가님들이 활동 범위를 넓히고 있어요. 단순히 그 웹툰의 원작 웹소설 작가야, 이게 아니라 웹소설 작가인데 스토리 각색도 해. 웹소설 작가인데 오리지널 웹툰 스토리도 써. 웹소설 작가인데 드라마도 써. 자기가 처음부터 기회를 찾아다닌 게 아니라 열심히 쓰고 있으니까 기회가 알아서 찾아온 거죠. 기회의 여신은 뒤통수가 대머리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 세계에서 잘 쓰는 사람이 저 세계에서도 잘 쓰더라고요. 물론 그 장르와 매체 차이, 포인트 공부는 필요합니다. 저는 항상 이 생각을 해왔습니다. 결국에는 전방위적인 스토리텔러가 되어야 한다. 그런 사람이 시장의 변화에 빠르게 적응한다. 하지만 이거저거 다 건드릴 필요는 없어요. 웹소설을 쓰면서 다진 스토리텔링 능력은 다른 매체에서도 반드시 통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반드시 통합니다. 그럼 북마녀는 더 도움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이 종이 울리면 당신은 글을 쓰러 가게 됩니다.